자, 안녕하세요. 원용대세무사 척척세법입니다. 오늘은 어떤 게 궁금하신가요?
아, 친구가 이렇게 작은 빵집을 하나 준비를 하고 있어요.
음, 네.
그래서 이제 당장은 돈이 좀 없으니까 부모님한테 도움을 좀 받아가지고 그 창업을 하려고 할 때 이런 경우에 그 증여세가 과세가 되나요?
음. 이게 과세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는 창업자금 이제 증여세 과세 특례라고 해서 이거는 증여세 있는 게 아니라 조세특례 제한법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건 요건을 충족을 하면은 증여세가 안 나오고, 다만 이제 만약 요건을 충족하지 않으면은 나중에라도 증여세 추징이 됩니다. 그래서 이걸 좀 오늘 설명을 드릴 건데, 일단은 그 창업자금 증여세 과세 특례가, 창업자금에 대한 증여세 과세 특례 같은 경우에는 왜 들어왔냐면은 아무래도 우리나라도 지금 고령화사회로 넘어가다 보니까 부가 기성세대한테 편중이 돼 있어요. 그러면 자식들이 창업을 하려고 하더라도 아무래도 이제 자본을 많이 가지고 있는 아버지 어머니한테 도움을 받아야 되겠죠. 그런데 이걸 갖다 만약에 무조건 증여세 과세하면 어떻게 돼 있어요? 이거를 도움을 받기 힘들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, 국가에서는 일단 우리나라에 지금 이 창업을 장려하는 차원에서 만약에 젊은 친구들이 창업을 하기 위해서 부모님한테 금전을 지원을 받으면 일단은 최대한도로 과세를 안 하겠다. 과세를 아예 안 하는 게 아니라 일정 요건으로 충족을 하고 그러면은 과세하되 세금을 최대한 줄여주겠다. 그리고 이거는 영원히 영원히 세금을 과세 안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증여세를 정말 최대한 줄여서 과세할 테니까 창업을 빨리 해서 돈을 벌어라. 그래서 나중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상속세 신고할 때 그때 증여받은 부분 합쳐서 과세하겠다. 이 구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주의하셔야 되는 게, 창업자금을 증여받은 부분에 대해서 당장 증여받을 때 과세가 안 되면 영원히 과세 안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가지고 열심히 돈을 벌어서 세금 낼 돈을 만든 다음에 나중에 상속세 신고할 때 합쳐서 내라는 겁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하고, 자, 그러면 이제 창업자금 증여세 과세특례 요건을 좀 설명을 드릴 건데, 일단 자녀 같은 경우에는 18세 이상, 그 다음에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60세 이상입니다. 일단 나이 요건이 양쪽에 정해져 있고, 자, 그 다음에 중소기업을 창업할 목적으로 현금을 증여받아야 돼요. 이게 하나가 있고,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, 이 경우에는 5억 원은 일단 공제합니다. 무슨 말이냐면 창업자금으로 5억 원까지는 신고는 하되 증여세는 나오지 않는다. 나오지 않고, 그 다음에 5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일단은 증여세도 10%부터 50%까지 누진율이 있는데 무조건 제일 낮은 10%로 과세한다. 이게 있습니다.
그래서 그럼 어떻게 돼 있어요? 원래 신고 납부할 때 정상적으로 신고 납부할 때 증여세보다 훨씬 싸게 나오겠죠. 됐죠? 그 다음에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창업할 때 창업자금을 5억 원까지 증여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신고하되 증여세 납부하지 않는다. 그리고 차후에 상속이 진행이 되면은 증여재산가액을 합산을 해서 그때 납부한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. 증여할 때 증여 대상 물건 같은 경우에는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재산이 아니어야 돼요. 무슨 말이냐면 부동산, 그 다음에 주식, 이거는 인정이 안 됩니다. 이거는 증여해도 이건 안 돼요. 그래서 창업자금이기 때문에 예금, 현금, 채권까지는 인정이 됩니다. 부동산 증여한 건 절대 인정 안 됩니다. 그래서 예금, 채권, 현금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이제 증여를 해야 창업자금 증여세 과세 특례가 된다. 그 다음에 또 가장 중요한 거, 창업할 때 이 특례를 적용받는 업종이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창업할 때 미리 세무사님들하고 상담을 미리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과세특례가 적용된 대표적인 업종이 아까 말씀하신 빵집, 네, 세차장, 그 다음에 치킨 전문점, 음식점, 미용실, 제조, 건설업, 이건 인정이 되고, 과세특례가 적용되지 않은 업종이 뭐냐면 가장 대표적인 게 카페, 그 다음에 주점, 노래방, 단란주점, 그 다음에 PC방, 그 다음에 부동산 임대업, 보습학원, 그 다음에 뭐 도소매업, 로또 판매점, 이런 건 인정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업종 구분 잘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창업 자금을 만약에 증여받으면은 이거는 증여받은 자녀가 증여받은 날로부터 2년 이내에 꼭 창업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창업을 했으면은 4년 이내에 창업 자금을 모두 써야 됩니다. 이렇게 하지 않고 만약에 그 창업을 하지 않거나 창업 자금을 모두 사용하지 않으면 증여세 추징이 돼요. 그 다음에 창업을 하고 창업자금을 못 썼다 하더라도 창업하고 나서 10년 이내에 해당 사업을 폐업하거나 또는 휴업하게 되면은 이때는 처음에 안 냈던 증여세를 모두 추징당합니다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영원히 특례를 적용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상속이 개시되면은 그때 상속세 합쳐서 과세해야 된다. 이겁니다. 이해되시나요? 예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자, 그래서 친구 보고 창업 잘 하시라고 하고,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